우리 동네는 저수지를 생태 공원으로 만들라고 해요. 폐가를 활용해서 생활 농기구 전시장 뭐 그런 거 한디야.
금년 일월 일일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공동체 새마을관에 마을 공동체 팀이 신설되었습니다. 마을 공동체 팀에서는 주민 스스로 살기 좋은 마을을 만들 수 있도록 농촌 현장 포럼, 희망마을 선행사업, 농촌 중심지 활성화, 기초생활거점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행정과 주민이 지혜를 모아야 소득과 일자리를 창출하여 지속 가능한 농어촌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행정과 민간의 중간 지원 조직인 당진시 마을만들기 지원센터가 지난 유월 삼십일 계속 운영 중에 있습니다.
마을 만들기 지원센터는 마을에 밀착하여 마을 문제를 종합적으로 진단하고 사업 초기 단계에서부터 장기간에 걸쳐 근본적인 해결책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특히 마을의 역량 단계별 지원 방안을 모색하는 한편 마을 리더 및 활동가들을 발굴 육성하며 민간 네트워크를 구축해 공동체 복원과 지속가능한 농촌을 구현해 나가는 것이 목표입니다. 마을 만들기 사업이 주민 스스로 참여해 주민 주도의 상향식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민들의 역량을 강화해 나갈 계획입니다. 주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협조 부탁드립니다.
당진 시립도서관에서 독서주간을 맞아 슬기로운 집콕생활 독서 챌린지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책도 읽고 사은품도 받을 수 있는 이번 행사에 많은 응모 바랍니다. 당진 문화재단에서 집콕으로 힘들어할 아이들을 위해 온라인 무료 공연을 준비했습니다. 온라인으로 관람할 수 있는 두 개의 공연은 팥죽 할멈과 글 모르는 호랑이, 그리고 매직 드로잉 두들팝인데요. 가족과 함께 온라인으로 더 안전한 공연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에서 독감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대상을 확대했습니다. 만 오십오 세 이상의 당진 시민이면 독감 인플루엔자를 무료로 접종하실 수 있는데요. 나를 위해, 가족을 위해 올해는 잊지 마시고 꼭 접종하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체육회에서 장애인을 대상으로 단기 스포츠 승마체험 강좌를 운영합니다. 접수기간은 구월 이십오일까지이며 지원 대상은 만 십이 세부터 사십구 세의 장애인인데요. 이번 강좌에 대상자분들의 많은 신청 바랍니다. 당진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에서 추석을 맞아 저탄소 명절 추석 보내기라는 온라인 캠페인을 진행합니다. 일회용품 사용 안 하기, 먹을 만큼 추석 음식 하기처럼 저탄소 명절을 보내는 사진이나 십 초 영상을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캠페인에 참여하시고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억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